음, 이번 한 주간 저는 쓰리씨를 해야 한다는 부담감에 설교 말씀을 들었던 십팔 일 주일부터 매일매일 들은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어, 지금의 나는 좋은 밭인지 돌짝밭인지 가시덤불인지 스스로를 꼼꼼하게 관찰하면서 지내보기로 하고 열심히 저를 들여다보았습니다. 어, 좋은 밭이란 말씀을 듣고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자와 같다고 하셨기에 어, 나를 향한 말씀으로 받아들여서 그 말씀을 잘 붙들고 내게 주어진 환경에서 그 말씀이 일하시게끔 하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하려고 노력한 한 주였습니다. 그런 시간을 보낸 것만으로도 참 감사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다가 저는 저희 팸 언니들이 생각이 났습니다. 강정선 언니로부터 이주연 언니까지 저희 팸에는 제 위로 많은 언니들이 포진되어 계십니다. 이분들과 나눔을 하면 배우는 것이 참 많습니다. 어, 다들 각자 짧지 않은 인생을 사시면서 터득한 삶의 답안이 있을 법도 한데 절대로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인생의 후배인 저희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것도 분명히 있고 잘못하고 있다고 지적할 부분도 분명히 있을 텐데 어느 한 분도 말씀의 화살표가 다른 이를 향하는 경우를 보지 못했습니다. 언제나 늘 말씀을 거울 삼아 자신을 돌아보고 자신이 무엇이 부족한지 진솔하게 고백해 주십니다. 본인의 노력할 바를 다짐하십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말을 끝까지 고개를 끄덕이며 다 들어주십니다. 요즘 사순절을 보내면서 제가 아침마다 짧은 사순절 묵상 영상을 팸 톡방에 공유를 해드리는데 그 말씀을 듣고 부끄러운 자신을 돌아보았다며 본인이 묵상한 내용을 개인적으로 보내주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런 좋은 밭 언니들을 사랑하지 않을 방도가 없습니다. 한편으로 하나님 앞에서 과연 나는 잘 듣고 있는 사람인가? 성령님께서 내가, 내게 하실 말씀이 아직 한 보따리는 남아있는데 끝까지 그 말씀을 다 듣지 않고 내 할 말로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에 허리를 댕강 잘라버리는 참으로 참을성 없는 귀를 가지고 있는 자는 아닌가 돌아보았습니다. 경청이라는 한자를 다들 아실 겁니다. 어, 기울경, 들을 청으로 되어 있는데요. 몸이 기울어집니다. 말을 들을 때는.
이것은 의식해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진짜 그 사람의 말을 듣고 있다면 나도 모르게 그 사람을 향해서 몸이 기울어집니다. 그리고 경자 다음에 나오는 청, 제가 이렇게 갖고 와봤거든요. 청자 다시잖아요, 그죠? 예. 청자가 요렇게 요렇게 생겼는데, 자, 이 한자를 한번 해체를 해볼까요? 듣는다는 게 뭘까? 상대방을 임금처럼 여겨서 귀를 기울이고 열 개의 눈을 가진 듯 상대를 응시하면서 하나의 마음으로 듣는 것이 청입니다. 그러니까 몸과 마음을 모두 기울여야만 제대로 들을 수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듣는데 어떻게 자신의 말로 듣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마가복음 사 장 이십 절에 보면 좋은 땅에 뿌려지는 것들이란 이런 사람들이다. 그들은 말씀을 듣고 받아들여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를 맺는다. 어, 몸과 마음이 지치는 하루하루가 쌓여서 내주하시는 성령님 자체를 잃어버리고 살 때도 있었습니다. 교회 와서 앉아 있어도 기도 한마디 나오지 않는 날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압니다. 그런 나를 보실 때 성령님께서 얼마나 탄식하시는지. 내가 겪는 고난과 고통은 이 깨진 세상에서는 어차피 디폴트 값이고 앞으로도 평생 나와 함께할 것이기 때문에 그때마다 휘둘려서 돌짝밭이나 가시덤불로 살고 싶지는 않습니다. 내 안에 말씀이 들어와서 일을 하신다면 어떤 스트레스와 고통스러움이라도 견디고 다스릴 힘을 성령님께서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러기에 나에게 하시는 말씀으로 몸과 마음을 기울여 잘 듣겠습니다. 참을성 있게 듣는 귀가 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주 아나운서처럼 아주 나눔을 잘 해주셨죠? 네, 저도 연습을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laughs> 네, 어, 혹시 나눔지를 아직 안 받으신 분들은 뒤에 있기 때문에 어, 나눠 가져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팸리더분들 챙겨주시고요. 저희는 뒷장에 진실한 사귐의 공동체를 위한 우리의 약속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받으셨으면 우리 진실한 사귐의 공동체를 위한 약속, 그 굵은 글씨 부분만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남의 말을 전하거나 뒤에서 험담하는 것은 죄입니다. 우리는 죄를 짓지 않을 것을 약속합니다. 네, 네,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런 팸 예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약속을 나눴는데 아마 말에 대한 약속을 가장 많이 나눴을 것 같아요. 가장 많이 나누는 이유는 그만큼 중요하기도 하고 우리가 제일 연약해서 잘 지켜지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어, 사단은 공동체를 분열시키기 위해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우리 발 앞에 여러 덫을 놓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동체를 지키기 위해서는 서로가 덫에 걸리지 않도록 협력하며 지켜주어야 합니다. 공동체 안에서 또 팸 안에서 나눈 이야기는 절대 다른 이들과 나누지 않아야 합니다. 또 누군가 연약함을 보고 뒤에서 험담하지도 말아야 합니다. 이것은 죄이기 때문입니다. 혹시 어떤 일로 마음이 어려우시거든 당사자와 직접 대화하여 풀거나 또는 교회 리더들에게 도움을 청해 주세요. 이것이 우리 모두를 사단의 덫으로부터 지키는 방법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 이런 말들 많이 있잖아요. 기도하라고 알려주는 거야. 글쎄 그 형제가 그 자매가 어머 어머 그랬대. 여러분, 이거는 기도하라는 게 아니라 뒷담화입니다. 이거는 죄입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 공동체 안에서 없기를 바라고요. 어, 무엇보다 팸 안에서 나눈 이야기는 절대 밖으로 이야기하지 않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들 아시겠죠? 누군가 기도하라고 알려주는 거야 라고 하면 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쉿. 저한테 말씀하지 마세요. 네, 꼭 기도하고자 하시면 혼자 묵묵히 기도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나눔을 하기 전에, 나눔으로 나아가기 전에 아까 팸 리더들끼리 모였을 때 이런 이야기가 나왔어요. 혹시 서로 이제 나는 어떤 밭인가 나눌 때 저는 좋은 밭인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누군가 옆에서 네가 무슨 좋은 밭이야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죠? 근데 아까 우리 쓰리씨에서 그 내용이 나왔던 것 같아요. 우리 언니들의 나눔은 항상 자기를 향한다고 했죠. 우리 말씀의 잣대가 또 질문의 잣대가 너 좋은 밭이야, 너 길가야가 아니라 나는 어떤가에 대해서 오늘 중점을 두고 나눔을 해주시면 더 유익한 나눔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나눔을 위한 기도하고 팸으로 흩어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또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각자의 팸으로 나아가서 우리의 가족들과 함께 우리의 삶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그저 우리의 삶의 힘듦이나 어떤 기쁨만 나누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넘어서 우리의 삶을 과연 말씀 앞에 어떻게 바로 세울 것인가, 나의 마음을 하나님 앞에 어떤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는가를 점검하고 서로 응원하며 격려해 줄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안에 혹시 사단의 덫에 어, 걸릴 그런 위기가 있다면 하나님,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지켜줄 수 있는 지혜로운 또 그런 귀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발 앞을 지켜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